이백십육 장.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성자 예수님을 말하는 거잖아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 성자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그분이 오셨잖아요. 오셔서 그분이 그 귀한 몸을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버리셨다니까요. 그 엄청난 수모와 고초를 당하셨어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사람을 살리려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이 더러운 피조물, 이 죄인들이 그분이 누군 줄도 모르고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신 조물주인데, 창조주인데, 이 인간들을 만든 창조주인데 그 조물주를 몰라보고 그 조물주, 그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채찍으로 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해버렸잖아요. 그분이 그런 엄청난 수모고초를 당하시면서도 잠잠히 계셨던 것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와 마귀와 죽음 문제를 비롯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려고, 영생은 물론 천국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보화를 소유한 천국 백성 되게 해주시려고 그분이 그 엄청난 수모고초를 잠잠히 견디셨다니까요. 이런 사랑이 어디 있어요? 조물주가 피조물에게 그 엄청난 수모고초를 당하기까지 해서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신 그것, 그것이 사랑이라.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이것이 사랑이니라. 예수님께서 화목제물 되신 것, 화목제물 되신 그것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를 살리신 그것이 사랑이라. 사랑. 이 사랑을 진짜 제대로 알고 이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은 예수님 앞에 늘 무릎 꿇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게 돼 있어요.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자기 마음이 늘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이기죠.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시키는 그 일들, 그것은 몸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율법이 요구하는 것도 외적 행위, 몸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근데 믿음의 법은, 믿음의 법 내용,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 죄 사함 받고 성령을 받는다. 앞에서 말, 말씀드린 그런 엄청난 복을 다 누리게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이라 그랬죠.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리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 이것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린 상태고, 이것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그 주인, 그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린 상태, 경배를 올려드리는 상태, 그분을 찬양하는 상태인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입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노래가 나오는 거라고. 감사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다시 할까요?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내 머리 숙여서, 그 말은 이 몸에 달린 이 머리, 이 머리를 숙이는 것도 해당이 되는데, 몸에 달린 이 머리, 머리만 숙이는 것, 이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게 보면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그렇게 돼 있는데, 몸에 달린 이 머리만 숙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마음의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마음의 머리. 우리 영혼의 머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숙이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한 상태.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마음으로 하는 일입니다. 제가 자꾸 이걸 여러분에게 반복해서 들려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반복해서 여러분에게 계속 들려줘도 순종을 안 해요. 마음으로 하는 일이 있다고 이렇게 자주 들려줘도 마음으로 하는 일을 하지 않더라 그 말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자기 마음이 무릎을 꿇고 엎드린 상태, 자기 마음에 머리가 숙여진 상태.
그런 상태면 몸의 무릎, 몸의 허리 바로 꿇어지고 바로 엎드려지고 몸의 머리 바로 숙여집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몸짓도 하게 되고 입으로 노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입으로 노래했잖아요. 그렇죠? 이백십육 장 일 절부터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 주님께 바치리까. 그런 상태에서 나 주님께 비는 말이 있는데 그 비는 말 보세요. 무엇을 달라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어떤 것을 주세요. 그게 아니잖아요. 나 주님께 비는 말, 나 주님께 무엇을 바치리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이 노래를 만든 사람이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을까? 말을 했을까? 이 사람은 복음을 확실히 알고 복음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이 노래를 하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노래를 만든 사람도 저처럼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를 했던 거예요. 이렇게 말을 했다 그 말이에요.
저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 사람과 대면한 적이 없어요. 이 노랫말을 만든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의 심정이나 내 심정이나 동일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복음에 순종했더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됐기 때문에 이분은 이렇게 노래를 했어요. 이런 말을 했어요. 나 또한 지금 이런 노래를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성령은 하나인 거예요. 성령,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딱 된 거거든요. 이게 더 이상 문제될 것도 없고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뭘 해결해 주세요. 이것 주세요. 하나님께 이렇게 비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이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하는 말인데, 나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도 나에게 주어진 재물도 내 육신의 생명까지도 복음 전하는 일에 이렇게 다 던져놓고 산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하나님께 뭐 해결해 주세요. 이거 제가 부족한데 이거 좀 주세요. 이게 이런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도, 나에게 주어진 재물도, 내 육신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다 드렸으니 이런 저를 통해서 이 엄청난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제가 비는 말, 기도하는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복음에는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제대로 알아야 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는 순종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는 안 돼요. 율법으로도 안 되고 세상 방법 다 동원해도 안 돼요. 법으로 말하자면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으로 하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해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 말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는 거예요. 이 말씀 이외의 말씀으로는 안 되니까. 세상 것, 세상 방법 다 통원해도 안 된다니까. 하나님의 말씀, 여기에 기록된 말씀, 율법을 통해서도 안 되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참으로 엄청난 말인 거예요. 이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알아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 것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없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 말씀 앞에는 여러분의 마음이 온전히 무릎 꿇고 엎드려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머리가 그 말씀에 탁 숙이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런 말씀을 한두 번 들은 게 아닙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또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계속 강조하는 이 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 한마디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 한 말씀으로만 되니까. 그 시간이 많이 가서 그만하기로 하고요. 거기 우리 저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거기 뜻을 생각하면서 하십시오. 주님의 참사랑 시작. 주님의 참사랑. 그 참사랑이 무슨 사랑이라 그랬어요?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조물주가 피조물들에게 맞아 죽기까지 하신 그 엄청난 사랑, 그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